유현성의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 강산에. 여기의 동물들은 거짓말을 사고 판다. 훌륭한 거짓말은 세계의 신빙성을 더해줌으로 우리에게 더욱 현실적인 진실은 필요가 없다. 토끼의 경우 어렸을 적 불렀던 노래 가사가 금서의 일부라는 것을 토끼는 알고 있다. 생산라인 A동에서 머릿속으로 가사를 부르며 토끼는 유물들 위로 공업용 거짓말을 붓는다. 공업용 거짓말은 삼 퍼센트 정도의 사실로 구성된 액체 유형의 말로 발음되는 휘발성이 매우 높아 늘 공업용 마스크를 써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유독성의 거짓말에 감염될 수 있어 대화가 불투명해질 수 있다. 생산라인 B동의 한 구석에는 필리핀 앵무새를 사육장에 가둬두고 약간의 사실과 함께 거짓말을 읊게 하는데 이때 흘리는 침을 모아 구십 퍼센트 이상의 거짓 농도로 압축해 드럼통에 담는다. 이것은 악취가 매우 심하며 필리핀 앵무새들이 가끔 괴롭다고 이야기하면 방독면을 부리에 씌우고 한동안 휴식을 취하게 한다.
생산된 거짓말 드럼통은 제약회사에서 코미디언을 위한 알약으로 판매된다. 코미디언들은 대체로 긴장하면 진실을 내뱉기 마련이라 우황청심환처럼 해당 알약을 복용해 유리한 유머를 선사한다. 웃음이란 건 대체로 진실된 경우가 많다. 체내에서 거짓말을 해독하면서 나오는 현상이기 때문이다. 점심시간이 되자 토끼는 공장 뒤편으로 가 담배를 태운다. 비가 내린다. 공장 내부는 안전처럼 침묵이 가장 중요하므로 아무 말도 할 수 없다. 토끼는 연기와 함께 말을 내뱉는다. 강물에 몸 던져 쓴 편지는 어디로 흘러가나? 코끼리의 경우 코끼리는 코가 손이 돼 과자를 주면 코로 먹지요. 유서 깊은 노래가 코끼리에 대한 예언을 한다. 예언은 유예된 거짓말이라서 예언의 시간이 되지 않으면 거짓일지 진실일지 모른다. 오늘도 코끼리는 그 시간을 기다린다. 코끼리는 코가 손이라서 인간들은 코끼리 코를 하고 빙빙 돈다. 한쪽 손으로 코를 잡고 다른 손으로 코끼리 코를 만든다. 회전하는 인간들의 어지러움은 마치 원심분리기처럼 거짓된 마음을 뽑아내는 장치와 같다. 코끼리는 고무가 가장 많이 생산되는 나라에서 가장 많은 거짓된 마음을 생산한다. 마음은 먹기에 달렸으므로 코끼리는 마음을 주면 코로 먹는다. 코로 먹은 마음은 엔돌핀을 생산하며 이 엔돌핀은 거짓말을 하는데 아주 큰 도움을 준다. 코끼리의 조정은 거짓말의 정상이다.
코끼리는 마음에 취해 꽤 오래 일어나지 못한다. 육중한 몸을 코로 몸을 일으키는 것이 불가능하므로 앉은 채로 비틀거린다. 그 시간이 왔다. 코끼리는 코가 손이 돼. 이 말은 거짓말이 아니라서 수출 품목에 해당되지 않는다. 과자를 주면 코로 먹지요. 반쯤은 맞는 말이라서 원숭이는 야유하며 바나나 껍질을 던진다. 원숭이의 경우 이 원숭이는 코끼리 띠다. 십이 지신 중에 거짓말을 한 동물은 쥐라서 이 나라는 쥐를 잡지 않는다. 원숭이는 속이기 위해 거짓된 표정을 지을 줄 아는 유일한 동물이다. 그래서 진심을 가질 수 있다. 진심을 가질 수 있다는 건 사랑을 할 줄 안다는 것이다. 사랑을 할 줄 안다는 것은 불행한 것이다. 원숭이는 유일하게 동물로 수출된다. 수출된 원숭이는 필요에 따라 티비에 등장하며 티비는 과도한 현실을 보여준다. 과도한 현실에 따라 사상이 구축되는 이 동물의 세계에서 유일하게 혼란에 빠진 것은 쥐들이었다. 쥐들은 드럼통 속에서 서로를 잡아먹었다. 너무 많은 생존의 진심들이 가득해서 세상을 위협할 수 있었다. 원숭이는 이때 이 드럼통을 관리한다. 도시의 인간이 쥐를 관리하는 방법과 유사하다는 이유에서였다. 사실 거짓말이다. 코끼리 띠인 것도. 그래서 원숭이로 하자는 것은 모두 코끼리 빼고 결정한 것이었다.
인간의 경우 진실을 폭로하기 위해서 이 드럼통을 도시에 떨구기도 한다. 드럼통이 터지면 생존한 단 한 마리의 쥐가 배를 두드리며 노래한다. 강물에 몸을 던져 쓴 편지는 어디로 흘러가나. 코끼리는 코가 손이 돼 과자를 주면 코로 먹지요. 어린이들은 이를 따라 부른다. 공장에서 탈출한 앵무새가 창공을 날며 이를 따라 부른다. 독재자가 예언으로 말하기 시작한다. 강물에 몸을 던져 쓴 편지를 읽은 것이다. 역사는 흐른다. 문학평론가 고명철의 심사평입니다. 이 작품을 주목하도록 한 것은 기성시단의 작품들과 다른 응모자가 아니면 감히 누구도 주저할 수밖에 없는 미적 도발을 단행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 작품은 동물의 시선을 통해 지금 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온통 거짓이 난무하며 심지어 거짓에 아주 둔감해버린, 그래서 거짓 없는 세상이 비현실적인 것처럼 비춰지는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현실에 대한 우화적 풍자를 산문시의 형식으로 재현하고 있다. 거짓말이 양산되는 것도 모자라 거짓된 마음을 생산하고 이 거짓에 대한 반성적 성찰을 할 수 있는 진심을 가진 사랑을 할 줄 알지만 도리어 어찌된 영문인지 사랑을 할 줄 안다는 것은 불행한 것이다. 그래서일까 이 시의 마지막 행 역사는 흐른다가 우리에게 던지는 풍자적 진실이 섬뜩한 비수 그 자체다. 지금 여기 우리는 이 역사의 흐름에 몸을 맡긴 채 자아내는 시인의 풍자적 진실에 어떤 웃음을 지어야 할까? 우리 시의 음역대를 넓혀준 시인의 또 다른 활력과 도발을 기대해본다.
삶의 비타민씨입니다. 내가 달이 된다면 지금 그 사람의 창가에도 이미 몇 줄기는 내리겠지. 김소월의 첫사랑 중에서 시를 읽어주는 시인 장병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